성령님과 나라고 하는 제목으로 성령님이 누구신가 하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은 인격을 갖고 계시는 분이다 하는 말씀을 했습니다. 그 성령님이 내게 왔을 때 일반적인 은혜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예수가 구주이신 것을 알게 되고 그 예수를 믿어서 구원 얻게 하는 것이 성령님의 일반적인 은혜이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령의 일반적인 은혜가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인 것을 우리 안에 증거해주고 확정시켜 주시는 사역을 하시는 것이 성령님의 일반적인 은혜고, 또 우리로 하여금 성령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점점점 성화되게 가시는 분이 성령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 일반적인 은혜 우리가 입고 예수를 믿고 지금 여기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은 베드로와 제자들을 데리고 예수님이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에 갔을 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엘리야, 요한, 세례 요한, 뭐 선지자 중에 한 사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랬을 때 베드로가 나서서 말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 예, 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성령 하나님 오셔서 베드로를 알게 해주셨다. 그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하시는 내 아버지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을 하게 하는 것은 성령의 일반적인 은혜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오 절에 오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다, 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주님께 대답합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예수님이 말하는, 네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오늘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사람들이 다 버리고 갈지라 절대로 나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거다. 장담을 했습니다. 근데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사 절에 보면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맹세했습니다. 결심했고 그 순간 진심이었습니다. 진심이었어요. 사람들이 다 버릴지라도 나는 절대로 주님 버리지 않겠다. 이게 진심이었습니다. 이게 진실한 베드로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닭 울기 전에 맹세하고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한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있는가요? 여러분, 우리들도 예수를 믿고 지금 여기에 와서 예배하고 삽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우리들도 삶의 현장에 가면은 마음으로도 죄를 짓고 또 아니해야겠다고 결심하고 다짐하지만 또 넘어지고 또 무너지는 우리들을 보면서 낙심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안에 습관적인 죄들이 있습니다. 이 습관적인 죄를 이기지 못하고 또 넘어지고 무너져서, 아, 정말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가? 내가 목사인가? 내가 이래도 내가 집사인가? 이런 자기심과 좌절과 절망을 느끼는 순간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습니까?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칠 장의 말씀에 보면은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한 바 악을 행하도다. 내가 만일 원하지 아니한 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있는 죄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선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선이 행해지지 않습니다. 도리어 악이 내 안에 나고 죄가 범하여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탄식하는 거죠. 도저히 내가 죄를 이길 수 없다. 내가 또 하나님 앞에 선한 마음을 갖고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내 마음의 간절한 소원과 열망이 가득함에도 불구하고 사라져가는 삶의 모습 속에는 또 넘어지고 무너지고 성령과 반대되는 삶을 살고 있는 내 모습 때문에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렇게 바울이 고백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우리 여기에 계신 여러분 모두가 이 범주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어서 감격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예수 믿는 것이 짐이 되기도 하고 주일날 되면 안 나올 수도 없고 어? 성령을 경험하고 믿음을 고백하고 그랬으니까 안 나올 수도 없고 예배는 드려야 되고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신앙생활에 큰 즐거움도 되지 못하고 내 안에 큰 힘이 되지도 못하고 감격도 없고 또 소망도 별로 생기지 않는 그런 밋밋하고 또 낙심된 삶을 우리에게 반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행, 어, 해방하였음이라 말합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게 뭐냐? 성령의 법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바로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를 모른다고 맹세와 저주까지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베드로가 어디 와 있느냐 하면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하고 사형을 선고한 유대인들의 최고 법정이요 의회인 산헤드린 의회에 지금 예수님이 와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유대인들 최고의 권력자들, 종교 지도자들, 유대, 유대를 이끌어가는 최고의 사람들이 지금 거기에 와서 법정에 서고, 거기에 누구를 불러? 베드로를 불렀습니다. 그 베드로가 서 있는 자리는 어떤 곳이냐? 얼마 전에 바로 예수를 십자가에 죽도록 그렇게 결정한 자리, 그래서 빌라도의 손을 들어서 예수를 죽게 만드는 그 자리, 그 바로 유대인의 최고의 어, 종교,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어, 어, 사법적으로 최고의 권위와 권, 그 힘을 갖고 있는 그 산헤드린의 의회 앞에 베드로가 왔습니다. 어? 여러분, 얼마 전에 베드로는 지극히 힘도 없는 계집아이 하나가 당신이 그 도당과 함께 있었도다. 당신의 말투를 들으니까 당신도 그 예수님과 함께 했던 그 사람이라, 이렇게 말할 때 겁을 먹고 뭡니까? 마음에 낙심이 돼갖고 뭡니까? 나는 절대로 아니다. 맹세하고 저주하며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그 자기의 생사권을 쥐고 결정할 수 있는 예수를 죽였던 그 자리, 그리고 베드로를 지금 죽일 수 있는 그 힘을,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 그 자리에 지금 베드로가 선 겁니다. 그 베드로가 섰는데 그 서 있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 성경이 증거합니다. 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가 성령에 충만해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자, 오늘 본문에 베드로가 자기 생사권을 쥐고 있는 막강한 최고의 권력자들 앞에, 최고의 이 유대인들의 최고의 엘리트예요. 권력을 갖고 있고 힘을 갖고 있고 최고의 지도자들인 그 사람들 앞에 지금 베드로가 서서 떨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담대하게 서 있습니다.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지금 뭡니까? 성령이 충만하다 하니까 랄랄랄랄랄랄랄라고 쓰러지고 그러면서 성령 충만하다 하는 겁니까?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음? 여러분, 성령 충만하다는 것이 무슨 어 뭘까 은사를 경험하고 성령이 충만하면 은사가 옵니다. 은사가 올 수도 있고, 은사가 지배하고 병 고치는 능력도 나타나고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여러 가지 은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다고 은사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성령 충만하냐? 그렇지는 않다는 겁니다. 오늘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또 다른 개념이라는 겁니다. 그것은 베드로가 지금까지는 자기 생각, 자기 생각에 집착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무서웠던 겁니다. 그래서 신앙 고백을 너무나 기가 막힌 신앙 고백을 했고 예수님의 칭찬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두려웠고 무서웠어요. 왜? 자기를 생각했고 자기 생각이 너무 지배적으로 자기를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산헤드린 의회 앞에 서 있는 이 베드로는, 이 베드로 마음속에 자기는 없는 겁니다. 자기 생각이 없는 겁니다. 자기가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는 겁니다. 뭐만 있는 거예요? 예수만 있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이 뭐냐는 거예요. 예수로 충만한 것, 그게 성령 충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방언을 못해도 괜찮아요. 무슨 신비한 경험을 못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우리가 병 고치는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건 은사입니다. 하나님이 의지대로 우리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주시는 선물이에요. 그러나 그런 은사는 없어도 괜찮을지 모르지만 우리 모두는 죄를 이기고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해야 되는 겁니다. 그 성령 충만은 바로 뭐냐? 자기 생각이 없어진 그 자리, 누구로 충만한 거예요? 예수로 충만한 겁니다. 그게 성령 충만하다는 겁니다. 예수로 충만하니까 건들기만 뭐가 나와요? 건들기만 뭐가 나와요? 예수가 나오는 거죠. 어? 건들기만 예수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뭐 하는 거예요? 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를 하나님이 삼 일 만에 살려내셨고 그 예수의 이름으로 사십 년의 앉은뱅이로 살아있던 그 사람을 고쳤다라고 담대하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왜 실패하느냐? 왜 우리가 범죄하느냐? 왜 무너지느냐? 그 무너짐의 자리를 보세요. 전부 거기에 누가 있는 거예요? 내가 있습니다. 내가 왜 화를 내는 거예요? 그게 내가 있는 겁니다. 왜 내가 마음속에 상처받고 삐지고 넘어져서 내가 실족하는 거예요? 그게 내가 가득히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로 충만하면은 화낼 일 없습니다. 화는 왜 낼까요? 내가 살아있었기 때문에 화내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어서. 내가 죽은 자였면은 화낼 일이 뭐였어요? 공동묘지에 가고 개새끼 소새끼 한다고 거기에 있던 사람이 뻘떡 일어나갖고 핏대줄 세우고 올라오겠어요? 아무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가 왜 내 안에 화가 있는 거예요? 그게 아직도 내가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건 성령 충만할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내가 죽어, 죽어야 되는 거죠. 내가 죽는 그 자리에 누구로 채워져야 돼요? 예수로 채워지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성령 충만이에요. 그럼 그 사람 건들기만 뭐가 나와요? 입에서 계속 예수만 나와요. 뭐만 나와요? 건들면 내가 자꾸 나온 사람은 아주 성령과 먼 사람이에요. 우리가 입만 열면 뭐가 자꾸 나와야 돼요? 예수가 나오는 사람. 그래서 누구를 만나든 예수를 얘기하고 싶고 예수를 전하고 예수의 자랑하고 예수의 기쁨을 나누고 예수의 은혜 안에 거하려고 몸부림치는 거. 이런 사람이 뭐다? 성령 충만하다. 아멘. 아멘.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베드로 자신이 오늘 성경 어, 삼 절의 말씀에 보면 무식하다 어, 나와요. 어, 사도행전 사, 어, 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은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렇게 나와요. 본래 학문 없다. 굉장히 고상하게 단어를 쓴 거예요. 불량무식한 놈들이라 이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사실은 여러분, 불량무식한 베드로도 알고 사람들 다 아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베드로가 얼마 전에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불쑥불쑥 성격이 급하잖아요. 다혈질이라 나서기를 좋아하고 그리고 앞장서기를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실수가 많은 사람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가 됐어요. 그런 예수님의 제자인 그가 예수님의 가장 사랑받고 예수님의 어디를 데리게 돼 우선순위를 두고 그를 데리고 다녔는데 그 예수가 그렇게 아끼고 사랑했던 그 수석 제자인 베드로가 예수를 저주, 맹세하고 저주까지 하면서 부인을 했어요. 그 자기도 알아요. 그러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알까요, 모를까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뭡니까? 그 생각에 사로잡히지 않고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어? 잡아서 죽인 그 예수가, 예수를 하나님이 삼 일 만에 살려내셨고 그분이 오늘 예수의 이름으로, 그분의 이름으로 너희 보는 이 사람을 우리가 고쳤다고 이렇게 담대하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회개하라고 말합니다. 회개는 누가 해야 돼요? 니나 해라 자식아. 속으로 사람들이 문디 자석 지나 하지, 지나 잘하지. 너 얼마, 얼마 전에 삼 일 만에 맹세까지 저주, 그것도 조그만 계집아이 앞에서 너 웃긴 놈이 아니야. 사람들이 많은 생각과 수군거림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주눅들지 않고 예수가 주님이시다. 예수가 구주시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는 부활했다. 어? 이렇게 선포한다. 자기의 과거에 매이지 않고 자기 실수에 매이지 않고 오로지 예수에게 다시 붙잡힘을 받은 사람, 그래서 예수에게 사로잡혀서 예수만 드러내는 그 상태, 그게 성령 충만이라. 아직도 내 과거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여러분 실수에 사로잡혀 있고 여러분 허물에 부르잡혀 있습니까? 여러분 그건 성령 충만할 수도 없고 그건 성령 충만 상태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베드로를 아셨습니다. 성격이 급한 것도 알고 다, 베드로의 불량무식한 것도 다 알고도 예수님이 제자로 부르시고 삼으신 거예요. 몰랐던 거 아닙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부인할 것까지도 이미 예수님 아셨고 얘기하셨잖아요. 베드로보다 먼저 아시고 너 닭 울기 전에 삼 일만 닭 울기 전에 너가 부인할 거다 얘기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연약하고 넘어지고 죄 짓는 것 때문에 우리를 못 쓰시지 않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령님 앞에서 우리의 과거를 잊고 그분에게 붙잡히느냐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께 사로잡혀서 하나님 앞에 사로잡혀서 쓰임을 받는 그 상태가 바로 뭐예요? 성령 충만한 거다. 오늘 누구한테 쓰임 받기를 원합니까? 여러분의 사, 목표를 갖고 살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성령께 사로잡혀 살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모두가 과거를, 내 허물을, 내 약함을 다 알면서도 나를 부르셔서 여기 목사로 장로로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세우신 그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과거를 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성령 하나님께 사로잡혀서 회개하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멘이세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또 이런 겁니다. 미문의 성전을 드나들는데 앉은뱅이가 앉아있는 거 전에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봤어요. 못 본 거 아닙니다. 봤습니다. 근데 오늘은 성령이 나를 사로잡고 있으니까 예수의 마음이 가득해져서 그 사람을 보는데 그냥 봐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뭐요? 주목해서 그를 봅니다. 주목해서. 그러니까 그 사람 주목해 보니까, 아, 오늘은 이 사람들이 뭔가 진지하게 쳐다보니까 좀 큰 걸 줄라나? 이런 마음을 앉은뱅이가 생각한 거야. 그런데 베드로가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 말이에요. 이걸 생각해 보세요. 어제도 봤고 그저께도 봤고 봤었는데 오늘은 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그렇게 일어나라고 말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는 예수의 마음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사물을 보는 순간 예수의 마음으로 봤기 때문에 그를 그분의 이름으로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 상태를 지금 우리가 성령 충만이라고 말합니다. 예수의 마음이 가득한 것. 오늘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 예수의 마음으로 가득한 그 마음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요, 병든 사람을 향해서 그 마음 보고 그 마음으로 가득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그게 기적이 일어납니다. 어떤 사건을 볼 때 그 마음으로 보면 그 마음 속에 예수께서 그 사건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와 은혜를 그 속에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마음이 가득해지는 것, 그게 뭐다? 성령 충만이다. 그 다음에 오늘 본문 말씀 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물리적인 상태에서는 누구 앞에 서 있는 겁니까? 산헤드린 의회 최고 권력과 자기들의 생사를 결정할 수 있는 그 사람들 앞에 지금 베드로 요한이 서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 앞에서라고 말해요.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 신임재 앞에, 이 신임재 의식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내가 무엇을 하든 어디에 있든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우리의 생각과 삶의 태도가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아멘이세요? 늘 이걸 의식하고 이 생각을 하고 이렇게 사로잡, 이렇게 삶을 사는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한 번 성령 충만하면 계속해서 죽을 때까지 성령 충만, 그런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 성령 충만은 매 사건 매일 날마다 성령 하나님과 교제를 통해서 그분에게 사로잡혀야 되고 그분의 마음을 가져야 되고 매 사건마다 하나님 앞에 있음을 인지하고 의식하는 이 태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 번으로 되는 거예요. 반복적. 내가 어저께는 잘 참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잘 참았어요. 오늘은 내가 주의 마음으로 가득해서 병도 고쳤어요. 근데 그것이 이쪽에서는 안 된다. 제가 심방하면서 가끔 느끼는 겁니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는데 병이 안 나요. 근데 어떤 때 가서 병이 나요. 그럼 전적인 누가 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어제는 병이 났는데 오늘 저 그 믿음을 갖고 했는데 안 낫는단 말이죠. 누가 하는 거예요? 전적 성령께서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아, 아멘이세요? 어제 저분이 좀 심한 말을 했는데도 주님을 생각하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잘 평화롭게 마음에 뭐예요? 마음의 평화를 깨뜨리지 않고 잘 이렇게 지나갔어요. 근데 오늘은 대수롭지 않은 얘기를 저 사람한테 그냥 확, 확 났어요. 그럼 오늘은 뭐예요? 이 순간은 누구에게? 성령께 붙잡힌 것이 아니고 누구에게 붙잡힌 거예요? 내 생각에, 나에게 사로잡히고 사탄에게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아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은 매일 매 사건마다 그분에게 요청하고 여분 다스림을 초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숨 한번 쉬어보세요. 뭐가 나와요? 속에서 탄산가스가 나오죠?
한번 들숨 해보세요. 뭐가 들어가요? 맑은 산소가 돼요. 우리가 몸 안에 있는 탄산가스를 뱉어내고 산소를 마심을 통해서 우리 몸이 건강하게 생존하잖아요. 우리가 영적인 삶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넘어졌어요. 아이고, 나는 영 희망 없는 인간인가 보다. 포기 아닙니다. 내가 넘어졌다고 성령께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이랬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숨을 뱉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내 주인으로 모십니다. 성령님 나를 다스려 주세요. 모셔드리는 거예요. 성령은 인격이라 그랬어요. 감정을 따라서 느낌을 자꾸 느끼려고 하지 마세요. 인격적으로 약속을 믿고 초청하십시오. 그럼 성령님이 내 안에 뭐예요? 약속대로 뭐 하는 거예요? 들어오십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에 믿음으로 구하는 사람은 이미 뭐예요? 받은 줄로 알라 그랬잖아요. 아멘이세요? 그러니까 매 순간 내가 잘못된 순간이 있다면 잘못을 고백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워서 우리 죄를 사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깨끗함을 받은 줄로 믿으세요. 내가 뭘 해갖고 깨끗해지는 게 아니에요. 믿고 고백하면 예수의 보혈로 깨끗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 오시옵소서, 환영합니다. 나를 다스려 주세요 하고 성령님을 환영하고 초청해 드리는 거예요. 그분을 마시는 거예요. 아멘. 그럼 그분이 인격적으로 내 안에 들어와서 그분을 의지할 때 그분이 나를 다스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느 장로님이 자수성가한 장로님이 한 분 계셨는데 이분은 훌륭한 의사이기도 했고 자존심이 강하고 반듯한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에게는 교만함이 있었어요. 여러분, 교만하면 은혜를 잘 못 받고 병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교인들을 보면 못마땅한 마음이었습니다. 왜? 마음이 약간 병 드는 거죠. 교만하면 마음이 병이 오는 거니까. 그럼 교만한 사람의 정체가 뭐냐? 모두가 못마땅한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모두 부족해 보이고 형편없어 보이는 거였어요. 여러분, 저도 이런 마음이 가득했던 사람이에요. 다 쫓아갖고 찌질하고 짜증이 나고 예수 믿는 사람들 보면 그렇게 보여요. 그게 교만한 생각이라. 장로님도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름에 휴가를 내서 산에 기도하러 갔습니다. 요즘 얘기 아니죠.
그렇죠? 옛날 휴가 어디로 다 갔어 우리? 산에 산기도하러 갔고 기도원에 휴가 갔습니다. 요즘은 뭐 놀기 바빠갖고 하여튼 주일도 빼먹고 놀러 가려고 하는 길을 쓰는 교인들이니까 그 시대가 지금 좀 많이 다르긴 해요. 이분이 여름에 휴가를 내서 산에 기도하러 갔는데 마침 천막을 치고 부흥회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장소에 갔더니 요즘 같은 세련된 거 아니잖아요. 신발 벗고 들어가요. 다 옛날에는. 땀 냄새, 발 냄새가 진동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땀을 흘리면서 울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너무 그 모습이 뭐야, 꼴 보기 싫은 거예요. 꼭 미치광이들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이 이 미치광이들하고 미치광이들이라고 생각하고 혼자서 기도하러 바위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서 새까만 것이 점점 가까이 오며 커지는 것이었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자기 얼굴인 겁니다. 죽어서 자기 얼굴인데 죽어서 썩어가는 냄새가 나는 그런 시체예요. 그게 다가오는 것을 보면서 자기 걸 깨달으면서 그걸 냄새를 맡은 거예요. 그때 그것이 자기의 모습을 깨닫고 자기만이 똑똑하고 자기만이 예수를 잘 믿고 훌륭하다고 생각했는데 실상은 썩은 시체 같은 인간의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했을 것 같아요? 회개하는 거죠. 회개하니까 누가 오셨을 것 같아요? 성령님이 오시죠. 아멘이세요? 여러분, 그때부터 장로님은 걸어가면서도 울고 교회에 나가서도 울면서 몇 달을 회개하였습니다. 그분은 완전히 변하여서 교만했던 장로님이 겸손한 장로님이 되었다고 합니다. 변화된 사람은 아름답습니다. 변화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변화된 사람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지는 겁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과 제가 우리 스스로 하기에는 우리에게 버거웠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나를 사로잡으면, 아멘이세요? 그분이 나와 함께 계시면은, 그분이 충만해지면은 오늘 우리가 죄를 이기게 되고 우리에게 사람들에게 덕을 끼칠 수 있는 예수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나를 사로잡을 때 우리가 오늘 우리가 늘 넘어지던 우리의 죄의 습관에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의 마음으로 가득해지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남을 향해서 기도할 때도 그 마음을 갖고 기도하면 예수 이름의 권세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여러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볼 때 여기에 많은 분들이 예전에 이런 은혜를 경험했고요, 성령 충만했던 시절이 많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지나다 보니까 점점점 세속적으로 되고 세상적으로 변하고 내 중심으로 변하여 그래서 지금은 영, 이름만 명맥이 예수 믿는 사람 모습만 갖고 있는 그 자리까지 내려간 분들이 참 많아요.
낙심하지 마세요. 오늘 내가 그렇게 살았다고 고백합시다. 성령님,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오셔서 나를 지배해주고 나를 사로잡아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이제 예수만 생각할 수 있도록 내 영혼과 생각 속에 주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오늘 주님께 고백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어요. 주여, 내가 그렇게 살았어요. 옳습니다. 교만했습니다. 세상적이었고 내 중심적이었고 내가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성령님, 나 좀 도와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앞에 소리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겠습니다.